안녕하세요. 터치아이 대표 김승원입니다. 오늘 수업은 짐볼, 네, 집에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죠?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에 대한 강의 영상입니다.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 뭐 집에서도 많이 해봤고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왜 수업으로 따로 구성을 해봤냐면요. 아이들이랑 놀이를 할 때 어떤 원리로 접근하시는 게 좋은지 우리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고 나면은 똑같은 짐볼 활동이라도 굉장히 다양하고 아이들한테 유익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를 수업으로 구성을 해봤고요. 저도 아이들과 수업을 하면서 짐볼을 가지고 수업할 때 굉장히 다양하게 활동을 할 수 있었고, 또 다양하게 활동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감각 발달과 감각 통합 또는 균형 감각이라든지 신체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어떤 방향의 놀이가 더 좋은지 알아가게 된 부분들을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짐볼로 할 수 있는 놀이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것도 이렇게 나누고 싶었고요. 짐볼을 가지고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놀아야 되는지, 그렇게 놀았을 때 아이한테 어떤 치료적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짐볼은요, 작은 것보다는 조금 큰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사십오 인치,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팔고 있는데 조금 큰 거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엄마 아빠랑도 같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오십오 인치나 육십오 인치 정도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크다는 건 뭐예요? 아무래도 작은 걸 움직였을 때보다 큰 거를 움직였을 때 아이들은 더 헉, 내가 이렇게 했더니 큰 게 막 움직이네? 내가 이렇게 두 손을 들었더니 큰 거를 내가 들었어 하면서 큰 거를 움직이고 들었을 때 아이들이 훨씬 더 이 몸으로 느껴지는 성취감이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큰 거를 들으려면 절대 한 손만 쓸 수 없어요. 그리고 힘을 약하게 주어서는 큰 거를 이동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큰 거는 뭐예요? 큰 거를 움직이고 들고 하려면 신체를 협응해야 되고 몸도 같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몸을 많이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주의 집중을 많이 해야 되죠. 주의 집중을 충분히 깊이 있게 해야 됩니다. 몸을 많이 쓴다는 거는 그만큼 힘을 어떻게 연결하고 모으고 사용해야 되는지 아이가 적극적으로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자잘한 장난감들보다는 그런 걸 치우시고 차라리 큼직큼직하게 움직일 수 있는 짐볼, 터널, 텐트, 미끄럼틀, 그네와 같은 것들로 세팅을 바꿔주시면 자연스럽게 아이가 몸을 다양하고 폭넓게 사용할 기회들이 많아지고 그 과정 가운데 감각이 발달하고 감각이 통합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기회들을 얻게 됩니다. 우리 아이 치료하는 동안에는 집안의 세팅을 그렇게 조금 바꿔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두 손을 협응할 수 있는 큰 물건이 좋다 보니까 짐볼은 충분히 크죠? 네. 우리 아이들이 활동할 때 우리 아이들이 몸을 협응해서 힘을 연결해서 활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몸을 크게 크게 움직일 수 있는 활동이 좋습니다. 그래서 짐볼을 가지고는 이걸 발로 찰 수도 있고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근데 크다 보니까 가, 자연스럽게 몸이 크게 움직여요. 크다 보니까 발로 찰 때도 발이 움직임이 더 많아지죠. 이걸 밀 때도 공이 크니까 훨씬 더 몸을 많이 쓰면서 힘을 많이 쓰면서 몸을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앉아서 올라타기도 하고 엎드리기도 할 거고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할 거고 그러면서 몸을 자연스럽게 큼직큼직 움직일 수 있게 되죠. 우리 아이들은 몸을 많이 움직여야 돼요. 몸을 다양하게 많이 써야 됩니다. 그 활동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짐볼입니다. 짐볼. 우리가 아이들하고 같이 짐볼을 사용해서 몸을 크게 움직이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좋은 활동은 뭐냐면요. 우리가 늘 이렇게 서서 다니잖아요. 우리 몸은 늘 이제 순환을 합니다. 그래서 순환을 위해서는 몸의 위치를 다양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늘 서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했다가 옆으로 했다가 뒹굴기도 하다가 거꾸로도 했다가, 그러면 훨씬 더 몸에서 다양한 감각이 느껴지고 또 우리 순환계가 더 활성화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구나무 서거나 거꾸로 하는 것들이 뇌의 산소 공급도 잘 되고 뇌로 공급도, 공급도 원활해지고 해서 좋은 운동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짐볼은 할 때 이렇게 엎드리면 자연스럽게 아빠가 막 힘들어서 거꾸로 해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몸이 앞으로 숙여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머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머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아이가 팔을 자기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쓰면서 신체 위치가 늘 서 있는 게 조금 아래로 거꾸로 활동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엎, 엎기도 하고 이렇게 뒤로도, 예, 짐볼을 두고 등지듯이 이렇게 하면 또 다른 신체 위치에 따른 감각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몸을 아래로 숙일 수 있는 활동이 좋아요. 우리가 터널 같은 것도 이렇게 어쨌든 밑으로 가고 신체 위치를 아래로 낮추게 되잖아요. 이 눈은 위쪽에 있고 대부분의 신체는 이 눈 아래이기 때문에 아래로 수그리거나 쭈그리거나 아래로 구부리거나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우리 아이들이 몸 중심으로 더 많이 의식하고 몸을 더 많이 바라보고 몸을 더 많이 조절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아이들이 활동을 할 때 아래로 구부리는 거, 아래쪽으로 숙이는 그런 활동이 아이들의 감각 발달과 감각 통합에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감각 발달적으로 또 좋은 원리가 또 뭐냐면요. 몸의 접촉면이 넓어야 좋습니다. 신체 접촉면이 넓다는 거는 그만큼 감각 수용체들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쵸? 짐볼은 어때요? 이 짐볼을 이제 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엎드려서 탄다. 그러면 몸통 전체에 자극이 있고, 또 아이가 균형을 잡으려고 손도 짚으니까 또 손에 접촉도 있고, 또 엎드려서 탄 그 위에 엄마 아빠 같이 탄다. 그러면 자기가 짐볼은 몸 앞, 앞쪽에 접촉이 있고 엄마 아빠하고는 몸 뒤쪽으로 등 쪽으로 넓게 접촉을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 짐볼이 약간 진동도 제공하지만 완충 효과를 주기 때문에 아이가 엄마 아빠가 같이 등 쪽으로 갔더라도 아이가 충분히 그 체중을 유지할 만큼 완충 효과를 하기 때문에 재미도 더해지고 접촉면도 넓어져서 감각 수용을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됩니다. 우리가 짐볼에 엎드리기도 하고 눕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떼구르르 구르기도 할 거고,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이렇게 접촉면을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와 아이의 신체 접촉면도 넓힐 수 있고 아이가 짐볼하고의 접촉면도 넓게 해서 어떤 진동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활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활동이 좋으냐면요, 몸에 무게감을 실어줄 수 있는 활동이 좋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엎드리고 엄마 아빠 같이 엎드릴 거예요. 그럼 무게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짐볼은 일단 조그만 공에 비해서 좀 더 무거워요. 그러니까 무게감을 더 느낄 수 있고, 또 짐볼에 엎드려 있으면서 자기의 몸을 이제 균형을 잡기 위해서 팔을 바닥에 잡죠. 그러면 자기 몸의 무게감이 팔과 손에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짐볼을 활동을 하다 보면 무게감을 충분히 적절하게 다양한 상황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활동이 아이들이 훨씬 더 자기 몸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 훨씬 더 이 감각을 수용하는 부분이 훨씬 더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무게감이 느껴지는 활동을 하시면 좋고, 저희가 수업 시간에는 타이어 끌기 또는 친구가 거기에 앉으면 끌기, 그럼 엄청난 무게감이 느껴지고 힘을 쓰게 되죠. 그래서 무게감이 느껴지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거에 집중하게 되는데, 그 무거운 걸 자기가 끌었을 때의 그 성취감, 음, 무거운 걸 끌면서 아, 몸을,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몸을 썼을 때 어떠한 상황의 변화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아이가 인지 능력들이 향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진동을 좋아합니다. 그죠? 더 이렇게 몸이 아플 때 이렇게 두드려주면 편해지고, 우리가 차 안에서 잠이 잘 오는 이유는 계속 진동감에 이렇게 진동이 되니까 그 진동감에 잠을 잘 자게 되거든요. 우리 몸에는 적절한 진동감이 감각적으로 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짐볼은 계속 출렁출렁 꿀렁꿀렁 이렇게 퉁퉁퉁퉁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짐볼에 앉아서도 진동감을 느낄 수 있고 엎드려서도 진동감을 느낄 수 있고 또 이거를 만지면서도 진동감을 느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진동감을 줄 수 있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짐볼을 활용하시면 신체 전체에 여러 부위에 지속적으로 진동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됩니다. 우리 몸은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체적으로 사용을 할 때 더 똑똑해지고 뇌와 몸이 더 활발하게 폭넓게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건강한 몸이 되고 똑똑한 뇌가 됩니다. 입체적으로 잘 움직여야 되는데 성향이 있는 아이들은 약간 시각적으로 평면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몸을 쓸 때도 알게 모르게 굉장히 평면적으로 써서 약간 마치 종이 인형이 움직이듯이 뭔가 제한적이고 뻣뻣하고 단조로운 움직임의 특성을 가진 아이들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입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경험을 줄 수 있는 짐볼 활동이 되게 도움이 되고 우리가 그런 활동을 하게 될 건데, 아까도 모르세요. 위로만 서 있는 것보다 엎드리는 거, 그쵸? 그다음 앞으로만 가는 것보다 네, 짐볼을 앞뒤로도 막 움직이잖아요. 다리를 잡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또 다리를 잡고 아이가 짐볼 위에 엎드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옆으로도 해볼 거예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그러다가 균형이 안 맞으면 뭐 이렇게 오른쪽으로 쾌 꼬꾸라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몸을 입체적으로 움직이고 또 균형 감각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짐볼을 가지고 그 위에 엉덩이로도 출렁출렁출렁 하고 앉은 자세로도 하고 선 자세로도 우리가 활동을 할 거고 엎드린 자세, 누운 자세 다양하게 활동을 할 거예요. 네. 몸을 입체적으로 쓸 수 있는 꼭 앞방향이 아니라 앞, 뒤, 좌우, 위, 아래, 회전. 음. 이런 개념으로 활동할 때 자꾸 입체적인 개념, 다양한 방향으로 몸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똑같은 하나의 활동도 굉장히 다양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짐볼은 딱 동그랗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쉽게 틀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향으로 쉽게 움직일 수가 있어서 입체적인 몸의 경험들을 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활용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활동을 할 때 아이와 부모가 서로 신체를 접촉을 충분히 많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이 좋습니다. 이 접촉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접촉을 통해서 아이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그러니까 새로운 거에 대한 신뢰감이 생기고 뭔가 더 하고 싶은 의욕이 드는 그런 신경 호르몬이 접촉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또 발, 발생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접촉을 하다 보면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힘은 어떤지, 관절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어떻게 지속적으로 움직이는지를 몸으로 계속 경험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을 잘 쓰게 되고, 몸을 잘 쓴다는 거는 발달에 필요한 대부분의 것들을 순조롭게 잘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신체 접촉을 중요하게 여기고 몸놀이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뭐냐면요, 신체 접촉과 몸놀이는 모든 것을 다 잘 해낼 수 있는 기초훈련, 기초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짐볼은 자연스럽게 엄마와 접촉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아이가 엎드린 상태에서 위에 엎드리는 거, 그, 그 활동도 충분히 많이 할 텐데, 그리고 아이가 엎드린 상태에서 우리가 다리도 잡아줘야 되고 허리도 잡아줘야 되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신체 접촉이 많아지게 됩니다. 아이가 이제 이쪽 방향으로 엎드렸어요. 짐볼을 두고. 근데 엄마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약간 크로스돼서 움직이면 아이는 앞뒤로 움직일 때 엄마는 옆으로 움직이고, 엄마가 앞뒤로 움직일 땐 아이가 옆으로 움직이게 되는 또 그러한 경험도 하게 되겠죠. 우리가 몸을 접촉을 많이 하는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될 거고, 짐볼놀이 하기 전에도 약간 간단한 몸놀이 할 때도 신체 접촉을 충분히 많이 하는 몸놀이도 약간 하고, 본격적으로 몸놀이가 들어갈 때도 본격적으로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 할 때도 신체 접촉을 중간중간 많이 하게 될 거고, 또 우리가 짐볼을 활용해서도 발로도 차고 손으로도 던지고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발로 차고 던지고 할 때도 처음에는 아이가 발차기 할 때 차봐 차봐 그러면 발을 약하게 찰 수도 있고 또 어떻게 차야 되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가 이렇게 서 있으면 아이 등 뒤에 서가지고 같이 발을 이렇게 차는 걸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다리와 다리를 접촉한 상태에서. 네. 그리고 이제 짐볼을 던지는 것도 벽을 보고 <clears throat> 엄마 아빠가 벽을 앞에 둔 상태에서 이렇게 벽이 있죠? 그러면 이쪽을 보고 약간 거리감 있게 같이 앉을 거예요. 아이도 벽을 보고 엄마도 벽을 보고, 그 대신 엄마와 아이가 몸을 밀착한 상태에서 같이 잡고 던져보는 거예요. 접촉한 상태에서 같이 잡고 던지고 또 받고 또 던지고 받고 또 던지고 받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이가 신체 접촉을 통해서 엄마랑 같이 움직이니까 재미있기도 하고, 또 엄마랑 같이 움직이면서 엄마가 힘을 어떻게 쓰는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자연스럽게 접촉을 통해서 아이가 알아갈 수 있는 기회들이 됩니다. 이렇게 짐볼을 활용해서 신체 접촉할 수 있는 활동이 좋고, 평상시에도 아이랑 활동을 할 때 접촉이 많은 활동들로 해주시면은 아이한테 훨씬 더 유익합니다. 네, 단순하게 생각했던 짐볼놀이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놀이가 있고 다양한 원리가 있다라는 거 느껴지시죠? 우리가 이제 짐볼을 가지고 활동을 할 때 짐볼이라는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활동을 한, 하게 될 텐데, 아이가 일단 짐볼은 공이고 공 좋아하는 친구들은 또 이제 흥미가 있으니까 조금 더 잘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라이브 수업을 통해서 이제 짐볼로 할 수 있는 활동들 같이 해볼 텐데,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활동들을 짐볼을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가지 사물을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보고 신체 활동을 해보다 보면은 아이가 한 사물에 대한 이해가 폭넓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공이 있어. 아, 이건 던지는 거. 뭐 이렇게 단순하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거는 튀길 수도 있고 던질 수도 있고 발로 찰 수도 있고 이걸로 엄마랑 같이 엉덩이로 탈 수도 있고, 이렇게 한 사물을 가지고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인식을 하게 되면 그 경험을 통해서 그 다음 사물, 그 다음 사물 탐색을 할 때 한 가지로만 단순하게 탐색하지 않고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주의 집중력도 좋아지고 사물 탐색할 때 필요한 이 신체 조작 능력도 훨씬 더 건강하게 됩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 라이브 수업 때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볼을 활용한 몸놀이 수업 시간이 살짝 변경이 됐거든요. 토요일날 열한 시 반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라이브 몸놀이 수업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